안녕하세요. 보물같은 집입니다. 자, 오늘은 역곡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저렴한 방 3개짜리 3룸 신축 가지고 나왔습니다. 자, 역곡역까지는 걸어서 한 10분 정도 걸어가시면 되고요. 주변에 재래시장도 이용할 수 있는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는 현장입니다. 자, 오늘 보실 타입은 방 3개, 욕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자, 거실 밖으로는 커다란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테라스가 필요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. 주차는 1층에 필로티 구조로 자주식 100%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번에 새롭게 단장이 되면서 분양가가 다시 측정이 됐습니다. 3룸 기준으로는 여러분 2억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대출 조건도 바뀌었는데요. 무입주가 가능합니다. 내돈 현금 많이 부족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내부 영상으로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부 들어왔는데요. 오늘 보실 타입은 방 3개, 욕실 2개 구조, 거실 밖에 테라스가 있는 30평대 신축입니다. 거실부터 보도록 하면요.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. 에어컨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에어컨이 각 방마다 설치되어 있어서 에어컨 개수가 총 4대의 옵션으로 들어갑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TV 자리도 대형 TV 놓을 수 있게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. 거실은 양창으로 되어 있네요. 개방감을 한층 더 높여 주셨습니다. 자, 테라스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는 길이가 거의 8m가량 되는 넓은 테라스고요. 폭은 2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단독으로 이 테라스를 누릴 수 있는 장점과, 자, 이 공간 인조잔디 깔고요. 티 한 잔 즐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자, 미니 텃밭으로 꾸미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테라스 잘 활용해 주시고요. 주방 보도록 할게요. 자, 아일랜드 식탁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주방 공간이 정말 널찍합니다. 밑에 다 수납이고 위에도 다 수납인데 상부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. 자, 여기는 빌트인으로 되어 있는 냉장고입니다. 양문형으로 대용량으로 이렇게 넣어 주셨습니다. 그리고 무상 옵션이고요. 그리고 옆에는 팬트리 공간까지 있습니다. 주방용품은 이쪽에 다 들어갈 만한 공간 시공 잘 해 주셨고요. 자, 옆으로는 안방입니다. 안방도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. 천장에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. 이쪽에 침대, 이렇게 화장대 정도 배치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, 안방에 베란다가 있는데요. 자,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올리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부부 욕실도 모던한 타일 색깔로 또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고요. 자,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방도 양창 시공에 에어컨 들어가 있고 채광까지 잘 들어옵니다. 자, 중간방 치고는 사이즈도 꽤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어서, 자, 성인분들도 이 방 쓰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
다음으로 메인 욕실입니다. 마찬가지로 모던한 색깔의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. 샤워 공간도 또 널찍하게 시공해 주셨습니다. 자, 마지막 세 번째 방이고요. 이 방에도 채광 잘 들어오네요. 마루 시공과 시스템 에어컨 시공해 주셨고, 자, 삼면도 슬라이드 중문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역곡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저렴한 3룸 신축 같이 보셨습니다. 자, 3룸 기준으로는 2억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역곡 신축 중에 3룸 2억대 만나보기 힘든데요. 자, 오늘 현장 2억대부터 시작합니다. 여러분 입주금도 신용이랑 소득만 좋으시면 무입주 가능합니다. 전액 대출이 나올 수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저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